신명기 19장. 주 너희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베어버리신 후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네게 주셔서 네가 그 땅들을 <clears throat> 차지하고 그들의 성읍들과 그들의 집들에서 거하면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차지하라고 주시는 네 땅 가운데서 새 성읍을 구별할지니라. 너는 네게 길을 예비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셔서 네 땅의 지경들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모든 살인자로 그곳으로 피하게 하라. 살인자가 그곳으로 도피하여 살 수 있는 경우는 이러하니 누구든지 과거에 미워하지 않던 자기 이웃을 부지중에 죽인 자라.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벌목하러 산림 속으로 들어갔는데 나무를 자를 때 손에 도끼를 들고 찍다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자기 이웃을 우연히 맞추어 그가 죽으면 그 사람은 그 성읍들 중 하나로 도피하여 살지니 그 피의 보복자가 마음이 뜨거워져 그 살인자를 쫓아가다가 그 길이 멀어서 그를 따라잡아 그를 죽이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. 이는 그가 과거에 그 이웃 사람을 미워하지 않은 이상 그를 죽이는 것이 합당치 않음이라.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말하노니 너는 너를 위하여 새 성읍을 구별할지니라. 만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셨던 것처럼 네 지경을 넓히시어 그분께서 네 조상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모든 땅을 네게 주신다면 또 만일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것 즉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길에서 항상 행하라는 이 모든 명령들을 네가 지켜 행한다면 너는 그 셋 외에 너를 위하여 이 세 성읍을 더하여 무죄한 피가 주 너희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네게 주시는 네 땅에서 흐르지 않게 하며 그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않게 하라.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을 미워하여 그를 숨어 기다리다가 일어나서 그를 심하게 쳐서 죽이고 이 성읍들 중에 하나로 도피하면 그때 그 사람의 성읍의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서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피의 보복자의 손에 넘겨 그를 죽이게 할지니라.
네 눈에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고 너는 이스라엘로부터 무죄한 피의 죄를 제할지니라. 그리하면 네가 잘 되리라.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차지하라고 네게 주시는 그 땅에서 유업으로 받을 네 유업에서 옛날 조상이 정해놓은 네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. 한 사람이 지은 어떤 죄에 있어서도 그 죄악이나 죄에 대해 한 증인은 일어서지 말 것이요 두 증인의 입이나 세 증인의 입으로 그 문제를 결정지을지니라. 만일 거짓 증거하는 자가 일어나서 어떤 사람이 잘못하였다고 그 사람을 대적하여 증거하거든 그때는 시비하는 두 사람의 이 주 앞과 그 당시의 제사장들과 재판관들 앞에 설 것이요 그 재판관들은 충실히 조사할지니 보라, 만일 그 증인이 거짓 증거이고 자기 형제에게 거짓으로 증거하였다면 그때 너희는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생각했던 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. 그리하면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그 후부터는 너희 가운데서 그런 악을 더 이상 범하지 아니하리라. 네 눈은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할지니라. 아멘.